뱀파이어 둘이랬는데 봅시다. 반달 목재소. 이 근처에 있나 본데? 커졌는데? 이 근처에 있네. 자, 이건 어렵다 그랬으니까 세이브하고. 헤른이라는 뱀파이어를 처치해야 한다. 아, 반달 목재소로 가서 여기구만. 집안에 있나?
You lost?
어?
You need to leave now. You need to leave.
잠시만요.
Well, now, what have we here? A lost little lamb.
난 내가 뭔지 아는지 암흑새끼야. <clears throat> C야?
See ya. You need to leave.
약간 적대 세력인가 그냥?
Well, now, what have we here?
따라왔어.
A lost little lamb.
자, 이렇게 주의를 끈 다음에 봅시다. 얘 여자친구도 있다 그랬는데 여자친구 어디 갔냐? 왜 발각됐어? 오케이. 둘러간 척하면서 반대로 가서, 이건 뭐야? 반대로 가서 됐어. 왜 발각됐어? 누구한테 발각됐어? <clears throat> 제가 뱀파이어야? 뱀파이어 안 같은데 근데? 아, 제가 여자친구인가 보네. 합류하기 전에 미친. 칼, 칼, 칼. <laughs> 따! 잠깐만, 왜 피가 안 따라 얘? 아, 잠깐만. 두 명이 됐다, 두 명이 됐다. 빠다, 잠깐만. 너네 왜 이렇게 세냐?
Fine work, cat.
자, 이제 네, 예상 전혀 못했어요.
Expecting that, were you?
<laughs> 점프! 으,
You're outmatched.
못 따라오지. 어딨냐 얘네. 나와봐라, 와봐라, 와봐, 와봐. 어! 단검을 이렇게 멀리 때린다고?
Well, now, what have we here? A little lamb.
빨리 가서 쟤부터 없애야겠다. 나 말이 있잖아. 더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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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그덕. <clears throat> 여기 세워놓고 남친 오기 전에 얘부터 정리해야겠어. 누구한테 발각됐던 거야? 아까 무기랑 끼고 있어서 씨.
Uh-huh.
그렇지! 락픽 반달 목재소. 이제 반달 목재소 내 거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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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목재도미 사용? 이게 뭐지?
Nothing here after.
회복 마법? 저놈이 시체 보고도 저렇게 평안한가? 어? 아주 침착한데. 이 자식이. 없어, 없어. 거기에 누구 없어. 아무도 없어.
What was that? Then you're out.
뭔 소리야. 자, 잡으러 가자. 잡으러. 아, 안 가냐? 갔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거 못 넘어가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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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해서 상상도 못한 뒤치기를 들켰다.
Thought I heard something.
잠깐만. 야, 너 왜 이렇게 세냐, 진짜.
I have to fight.
와, 미친.
Flee.
와.
Damn you!
아, 은신하고 있었구나. 야, 말!
Barbarian!
출발해라. 싸워라. 야, 왜 말.
Well, now, what have we here? A lost little...
말이 왜 사람하고는 안 싸우나 보네, 말이. 어? 말이 사람하고는 안 싸우나 봐.
You're as good as dead.
잠시만. 나 이 아가씨보다 약한 거야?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아, 어렵다, 어려워.
Well, now, what have we here?
일단 이거 칼 차고,
Lost little lamb.
칼 차고 한 방에 빡! 갑시다. 침착하게. 은신 안 풀지 말고. 가서 이 떴을 때 one shot one kill.
Time to end this.
어우, 야. 절대 안 거? 절대 안 거?
Where are you?
Where are you?
There you are.
어, 봤어?
You won't leave here alive.
잠깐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물로 들어가자. 물로 들어가서 연어를 잡아라. 자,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쟤 너무 센데?
Prepare to die.
여기 함정 같은 거 쓸 거 없나? 와, 안 따라, 안 따라. 피했어, 피했어. 도망쳐. 어프, 어프.
Ready to die today? Huh?
어? 잠깐만. 야, 야. 나가는 길이 없는데. 나가는 길이 여기밖에 없는데, 지금. 어떡하죠?
Prepare to die.
잠깐만, 여기서. 얍세비! 임마, 여기 있다.
You ready to die today?
거기서 뭐하냐? 안 따는데? 딴다, 딴다.
You won't get the best of me.
이게 뭐죠? 이래도 돼? 야, 엄마. 야, 야.
You're dead. Dead.
야, 이 새끼야!
Enough.
야!
This ends now.
새끼야! 새끼 뭐. 야, 근데 맷집이 기가 막히네. 넌 뒤졌어. 야, 나의 작전에 당했다면 함정에 빠졌지. 응? 내가 마, 이 함정을. 와, 진짜 더럽게 안 죽네.
You ready to die today? Huh?
변신하고. 아, 아!
Routed. Fall back.
아, 아!
No. Enough. Bastard.
와, 은신 공격인데도 한 세월 걸린다. 아, 힘들었다. 와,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장난 아니네.
<clears throat> 단검은 암살러도 목숨. <laughs> 이게 구데기였구만. 어쩐지 너무 약하더라. 어? 너무 약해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 아, 그래요? 한손검으로 한 게 나아요? 나 한손검 좋은 거 있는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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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물약 없나? 물약이 필요한데. 어허. 괴짝. 검치 호랑이 생가죽. 나 이제 막 아무거나 가져가고 이런 사람 아니라고. 응? 필요한 것만 딱. 좋은 정화. 필요한 것만. 뱀파이어인데 되게 검소하게 살았나 보네. 별게 없네. 그러면 왜 단검으로 하는 거지? 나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요. 이렇게? 아, 아자! 이거구만. 오케이. 오케이. 다음 암살 때는 한손검으로. <clears throat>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이 열쇠는 어디다 쓰는 거야 그럼? 이미 열려 있는데. 열쇠가 있어서 내가 열 수 있는 건가? 아닌데, 이거 내가 아까도 그냥 들어갔던 것 같은데. 허허. 여튼 mission success. 야, 미션 하나하나 깨간다 이제. 이 형제단 내가 먹을 수 있겠다 이제.